이제 우리 OZ교광신도 분께서 제안해준 그게 제일 저는 와닿길래 <laughs> 그거 말씀드릴게요. 이거 외우는 거 오븐에 오븐에 빠진 콧물. <laughs> 오븐에 빠진 콧물. 아, 콧물이 오븐에 빠지면 조금 괴로운데. 음. 오븐에 애가 아, 근데 조금 약간 좀 이상하긴 해요. 오, 오븐, 오븐에 어, 이는 없어. 음. 빠진, 빠진데 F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발음을 오븐에 빠진 <laughs> 오븐에 빠진 <laughs> 콧물. 그래서 이게 저기 저희 카페 어떤 학생은 닉네임이 어? 어 오븐에 <laughs> 어, 야, 이게 다 참 이게 어, 한글은 대단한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언어랑도 뭔가 좀 융화가 돼. <laughs> 오븐에 빠진, 아, 네. 뒤에 쓰지 맙시다.